한국뿐 아니라 외국에서도 꾸준히 인기 있는 브랜드고 실용적인 디자인과 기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좋은 상품들이 많아서 뮤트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물리치료사가 직접 상품 개발에 참여하여 실용적인 제품을 제작하고 오만 번 이상의 반복적인 제품 테스트를 통해 타 브랜드보다 불량률을 최소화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. 또 직접 생산으로 타사 대비 가성비 좋은 상품을 제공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장시간 컴퓨터를 보는 사무직 종사하시는 분들에게 유용하며 고개를 움직이면 목이 자주 뻐근하다고 느끼거나 활동 시 목 근육 땡김이 자주 발생하는 분, 또 운동 후 목의 피로도가 높고 지속되는 분들에게 아주 유용합니다. 뮤트 목 보호대는 압박의 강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 목의 고정 목적과 강도에 맞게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미미한 통증이라면 약하게 고정하여 착용을 하시고 편한 착용감으로 목 보호와 자세 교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도 편하게 착용하시면 좋습니다. 보호 및 부상 예방을 위해 운동을 즐겨하시는 분들에게도 효과적입니다.